자, 여러분 지금 비트코인 시장 다시 한번 결정의 순간 눈앞에 서 있습니다. 지난주 비트코인이 한때 60K 부근까지 밀리면서 정말 말 그대로 시장에 극심한 공포를 안겨줬었죠. 이 하락 직후 단 하루 만에 무려 10%가 넘는 반등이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중요한 지지선이자 장기 추세 채널 하단선인 69K 부근까지 회복을 해준 상황입니다. 현재는 이 자리에서 횡보를 하면서 마지막 지지 테스트가 이뤄지고 있는 흐름인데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단순히 감이 아니라 이러한 움직임에 대한 명확한 근거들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이 on-chain 데이터인데요. 이번 반등 구간에서 장기 보유 목적의 지갑으로 유입된 비트코인의 수량이 이번 사이클 중 가장 큰 단위 규모로 포착이 됐습니다. 즉 단기적인 반등이 아니라 이 가격대는 싸다라고 판단한 주요 지갑들에서 이 실질적인 매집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시그널이 잡히고 있다는 거죠. 그렇지만 지금은 이 시장이 완전히 상승으로 전환됐다고 확정짓기에는 아직 이릅니다. 여전히 ETF 자금은 뚜렷한 유입세는 확인되지 않고 있고 나스닥과 금 등 하락 후의 반등폭에 비해 비트코인의 반등세는 부족한 모습도 우리가 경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또한 이번 주에는 1월 미국 고용지표지수, CPI 발표 등 여러가지 핵심 매크로 지표 발표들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들에 따라서 비트코인의 단기 방향성이 명확하게 확정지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은 감이나 희망으로 의지할 게 아니라 이 매수를 준비할 수 있는 확실한 근거들을 각종 on-chain 데이터를 활용해서 이제는 정말 바닥일지, 그럼 우리는 어디에서 매집을 해야 될지 이제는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상탄입니다. 자, 여러분 이 영상 시작 전에 뭔가 잊으신 거 없으실까요? 네, 맞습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이 좋아요 한 번이 제가 영상을 제작하고 채널을 성장시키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취소하셔도 되니까 아직 안 눌러주셨다면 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의 차트를 한번 복귀해보자면 시장 참여자들이 강력한 지지선으로 인식하고 있던 이 69K 부근의 장기 추세 채널을 한 차례 완전히 이탈하면서 한때는 무려 60K 부근까지 말도 안 되는 하락이 나와줬었습니다. 이 시장이 극단적인 공포에 도달하면서 60K 부근부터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며 이 하루 만에 11% 가까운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이러한 반등의 배경에는 단순히 강한 하락에 이은 기술적 반등이 있었던 게 아닙니다. 이 나스닥의 차트를 보시면 나스닥도 강한 하락 이후에 반등에 성공했고 이러한 흐름은 비트코인의 반등에도 분명히 영향을 줬습니다. 또한 이렇게 공포 탐욕 지수는 60K 부근에서는 이례적으로 한 자릿수까지 떨어지며 과도한 매도세가 이어졌었습니다. 이러한 하락 속에서 지난 6일 동안 이번 사이클 최대 규모의 고래들의 대규모 매수들이 진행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매집들이 가속화되면서 시장에는 명확한 반등 의지가 나아졌고 이 자리가 정말 바닥이었는지 결국 비트코인은 다시 한번 69K 부근을 올라타는 흐름을 보여주면서 지금 이 자리에서는 지지를 확인하고 유동성만 유입된다면 이제 가장 큰 고비는 넘겼다라고도 말할 수 있는 자리에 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반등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든 건 시장에 존재했던 심리적인 악재들이 일부 정도는 해소되기 시작했다는 점인데요. 대표적으로 이 스트래티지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이 스트래티지는 현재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한 기업인 건 다들 아실 건데요. 이 스트래티지의 비트코인 평균 단가가 이 76K 부근이죠. 이번 하락으로 이 가격대가 완전히 깨지면서 시장의 스트래티지의 매도 압력을 받는 순간 더 큰 하락이 올 것이다, 이러한 불안이 퍼졌었는데요. 지난주 이 스트래티지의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이 자리에서 분명히 밝혔습니다. 이 스트래티지가 발표하기를 비트코인이 8,000달러까지 폭락해서 수년간 머무르지 않는 이상 이 전환사채 상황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비트코인 계속 사들이겠다. 이렇게 못을 박았습니다. 실제로 어제 1142개라는 비트코인을 다시 한번 매수를 했는데요. 이러한 리스크를 해소하는 발언으로 극단적인 하락에 대한 공포를 다소 완화시키는 계기가 됐습니다. 여기에 또 한 가지 주목할 만한 흐름이 있는데요. 제가 계속해서 언급을 드렸었던 on-chain 데이터 기반의 내부자로 의심되는 고래 지갑들, 이러한 지갑들은 그동안 시장의 주요 이슈 직전마다 롱 포지션 또는 숏 포지션을 미리 선취하면서 이 막대한 수익을 벌여왔던 지갑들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고래 지갑들에서 이 숏 포지션을 정리하고 65K 부근부터 다시 롱 포지션을 진입하고 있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이 의미 있는 세력의 포지션 전환이 시작되고 있다는 건데요. 자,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이 하방 압력이 남아있는 상황 속에서 완전히 안심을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이 반등을 상승 전환으로 해석하기 위해서는 단 하나, 바로 이 장기 추세 채널 69K 부근에 확실한 지지가 나와줘야 된다는 거죠. 즉 이 자리를 다시 한번 이탈하지 않으면서 이 매수세가 실린 지지봉이 완성되거나 변동성이 줄어들면서 가격이 안착해주는 흐름이 나온다면 비로소 이제는 반등 국면으로 전환을 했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다는 거고요. 우리는 그 전까지 여전히 남아있는 하방 압력을 주의하면서 마지막으로 유동성이 들어오는지를 확인하고 진입을 해도 손익비상 전혀 늦지가 않다는 겁니다. 저 또한 아직 적극적으로 매수를 받기보다는 이러한 지지들을 확인해주고 이 분할로 진입을 할 예정인데요. 이렇게 스터디방에서 공유드렸던 숏포지션 목표가들 도달하면서 주요 구간들에서 분할 익절해드렸고 이 나머지 물량만 유지하고 있는데요. 제가 진입과 동시에 이렇게 스터디방에서도 공유를 드렸었고 이렇게 공유드린 포지션은 저도 직접 매매하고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현재 포지션 또한 띄워놨으니까요. 당연히 제동 걸린 만큼 차트는 계속 모니터링하고 있고 아직 들고 계신 분들은 자율매도를 진행하셔도 됩니다. 나머지 물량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제 다음 신호만 잘 체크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그렇다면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전략으로 좀 대응을 할 수 있을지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비트코인은 이 69K 추세 채널선을 다시 한번 올라타면서 윗채널로 올라탄 상황인데요. 이러한 68K에서 69K 부근이 이제는 지지선으로 작용을 할 것이고 이 자리에서 아직 완전한 지지를 받았다고 판단하기는 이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채널을 이탈하는 움직임 또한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제는 다시 한번 상승 시나리오를 꺼내보면서 68K부터 69K 부근의 지지를 확인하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유동성이 실질적으로 들어오는 흐름이 확인된다면 저도 나머지 물량 정리 후에 적극적으로 좀 매수를 받아볼 생각입니다. 결국 지금은 단순히 이쯤이면 반등이 나오겠지 이런 막연한 예측보다는 주요 자리에 오면 대응하고 지지가 확인되면 분할로 매수하면서 반드시 손절 라인은 명확히 지정해둬야 우리가 시드를 지키면서 결국 바닥을 잡는 싸움에서 이길 수가 있다는 건데요. 자, 아직은 시장이 상승 의지가 완전히 확실치가 않은 시점에서 이러한 반등의 움직임을 테스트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의미 있는 움직임들이 나와준다면 이 스터디방에서 실시간으로 관점 계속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스터디방 입장이 당장 어려우신 분들은 구독이랑 알람 설정이라도 해두시고 이 영상으로라도 꼭 체크하셔서 매매하시는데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요. 그렇지만 이러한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달하는 시간이 몇 시간 혹은 그 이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사이 당연하게도 지금같이 변동성이 큰 차트에 맞춰서 제 관점이나 진입 시점들을 수정하는 일들이 생기게 되는데요. 그래서 웬만하면 제 스터디방에서 꼭 대응을 실시간으로 받으시는 걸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스터디방은 제가 그냥 제 채널 한번 키워보고자 입장하시는 것부터 이 안에서의 모든 지표나 관점들 공유드리면서 모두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들어오셔서 구경만 하고 계셔도 상관이 없어요. 월에 얼마를 받는다거나 무슨 가입 요구를 한다거나 그런 불법적인 리딩방 같은 것도 전혀 아닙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공유해드리는 관점 보시다가 제 관점이랑 여러분들의 관점이 일치하시거나 마음에 드셨을 때 여러분들 손으로 자유롭게 매매를 하시는 겁니다. 제가 이런 자리 깨졌다고 숏 포지션 들어가시라, 올라탔으니까 롱 포지션 잡으시라 이렇게 매매를 강요하지도 않고요. 그냥 제가 들어가는 포지션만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제 영상이나 이러한 관점 공유 보시고 수익이 나셨거나 도움들이 좀 되셨다면 이 영상 하단에 댓글창에 간단한 응원의 댓글, 힘 이렇게 간단하게만 남겨주셔도 되니까요. 이렇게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제 채널이 알고리즘을 받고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차트 관련된 질문도 좋으니까요. 이렇게 댓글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이렇게 제 스터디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 이 영상 하단에 이 댓글창에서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거나 더보기란 누르셔서 링크 클릭하시면 이 휴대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바로 문자 발송 화면으로 넘어오게 되실 겁니다. 그럼 거기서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 답장으로 보내드릴 수 있게 해놨으니까요. 또한 핸드폰 말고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링크 클릭하시면 이러한 구글 폼 화면으로 넘어오게 되실 텐데요. 여기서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입장 신청 체크하시고 문자로 입장 링크 받으실 번호와 함께 이 제출 버튼만 누르시면 끝입니다. 제가 원래는 이 스터디방 입장 링크를 고정 댓글창에 공개적으로 운영을 했었는데 이 광고하시는 분들이나 외국인 분들이 자꾸 들어오셔서 방 관리가 아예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로 함께 공부하시면서 같이 수익 내실 진성 구독자분들만 모시기 위해서 좀 번거롭더라도 해당 번호로 직접 입장 링크 보내드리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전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메일이나 텔레그램 아이디 남겨주시면 제가 며칠 뒤에 추합해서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 문자로 바로 받아보시는 것보다는 좀 늦을 수 있다는 부분을 참고를 좀 해주세요. 당연히 입장하시는 거는 전부 무료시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중장기적인 그림에서는 저도 상승 쪽으로 관점을 보고 있고 아직까지는 이 하방 압력이 완전히 해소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 시드를 지키면서 결국 어디서 저점을 잘 잡냐 싸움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강한 하락이 나와준 뒤에는 어느 정도 바닥을 확인하고 기간 조정이 필요했습니다. 이러한 기간 조정 뒤에 유동성이 발생하는 순간 추세를 다시 한번 상방으로 바꾼다는 건데, 현재는 이러한 구간 안에서 기간 조정을 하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면서 곧 추세가 결정되는 방향성이 나와줄 겁니다. 자, 그렇지만 여러분들 이러한 하락 구간에서 다들 한 번쯤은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여기서 한 번 더 박살나면 이제 시즌 종료 아니냐, 코인 이제 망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근데 저 또한 이렇게 하락 구간을 겪으면서 지금 여기에서는 시즌 종료는 없다, 특히 ETF 껴있는 애들은 이 바닥 잡기 싸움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제가 뭐 그냥 근거 없는 감이나 뭐 비트코인을 많이 들고 있어서가 아니라 이 정치적이고 수급적인 구조 자체가 그렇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오늘 그 근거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갈 건데 먼저 이 정치적인 얘기부터 좀 하고 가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미국이 암호화폐를 좌지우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트럼프가 지금 이 타이밍에 암호화폐라는 좋은 카드를 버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작년 3월 트럼프가 미국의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을 만드는 행정명령에 직접 서명을 했죠. 이렇게 백악관 공식 문서에 정부가 보유한 비트코인을 팔지 않고 국가 비축 자산으로 관리를 하겠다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심지어 이걸 법으로 굳히려는 상원 법안까지 나와 있고 트럼프 본인이 미국을 crypto의 수도로 만들겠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이미 수십만 개의 비트코인을 들고 있는 상황에서 이 비트코인을 완전히 박살내는 수준으로 방치를 한다? 그건 본인들이 만든 정책과 이 자산 가치에 자기 손으로 불지르는 꼴이 되는 거죠. 자, 또한 이 수급적인 얘기 또한 안 하고 갈 수가 없는데요. 자, 지금 이렇게 왼쪽에 보이시는 건 스트래티지의 비트코인 매수 현황을 볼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이 공식 문서에 들어가면 볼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공식 홈페이지를 좀 보시면 이 22,305개 보이시나요? 바로 이 20일날 시장이 공포를 떨며 하락하던 그 순간에 마이클 세일러는 하나로 무려 3조 원어치의 비트코인을 시장가로 매수했습니다. 자, 그럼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보통 가격이 하락하면 우리 같은 개미들은 패닉 셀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스마트 머니들은 이러한 구간을 기회로 삼는다는 거죠. 20일날 있었던 매수는 무려 7개월 만에 나온 최대 규모의 매수입니다. 전세계 비트코인 보유량 1위인 이 스트래티지 회사가 왜 하필 사람들이 다 던지는 이 시점에서 이렇게 3조 원이나 매수를 했을까요? 지금 가격이 싸다 이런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개미 투자자들은 가격 하락에 패닉 셀로 손절하지만 이러한 스마트 머니들은 하락장에서 대규모의 매수를 집행하면서 이러한 큰 금액으로 매수를 진행합니다.
결국 지금의 이러한 흐름은 지금은 조용하지만 이 다음 상승장을 이끌 수 있는 뿌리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자, 결국 우리는 이러한 정치적인 상황과 이 수급적인 상황이 맞물린 상황에서 이러한 세력들 방어막 안에 숨어서 시드를 지키면서 저점에서 모아가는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기준점을 잡고 감정을 배제하면서 잃지 않는 매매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디까지는 하락이 나올 수 있겠다, 어디에서는 저항을 맞을 수 있겠다, 이런 기본적인 기준점은 있어야 되겠죠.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근데 이걸 지금까지 좀 들으시면서 내가 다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지? 솔직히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 부분은 당연히 저도 공감을 합니다. 당연히 저도 처음에 차트 볼 때는 그랬고, 이 시장이 빠르게 움직이는 순간에 매번 판단을 내린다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고 스트레스 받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실전에서 함께 사용하고 있는 게 바로 이 AI 기반으로 만든 자동매매 보조지표입니다. 자, 이렇게 지표를 켜고 차트를 좀 보시면 누구나 직관적으로 볼 수 있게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제가 데이터 값을 다 넣어놨기 때문에 어떠한 복잡한 설정 없이도 현재 거래량, 그리고 이전에 반응이 있었던 주요 가격대, 이러한 구간들에 쌓인 거래량 기반의 지지저항 포인트까지 반영해서 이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자동으로 시각화해주는 지표입니다. 자, 이러한 지표들 과거 차트에서 좀 보시면 이렇게 초록색 신호가 떴을 때는 롱 포지션, 즉 상승의 흐름이 나올 확률이 높다는 뜻이고요. 반대로 빨간색 신호가 떴을 때는 숏 포지션, 즉 하락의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신호입니다. 어때요? 일단 보기는 정말 쉽죠. 특히 이 4시간봉 이상의 중장기 구간에서는 정확도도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 자리에서 이렇게 초록색 신호가 뜨고 나서 이 고점까지 비트코인 기준으로 7%가 넘는 상승이 나와줬고, 그 다음 구간에서는 이렇게 빨간 신호가 나오면서 이 바닥 부근까지 이 7.1%라는 하락이 나와줬다는 겁니다. 이 다음 구간에서는 이렇게 신호가 뜨고 8%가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네요. 자, 물론 제가 이 지표만 보고 매매를 하진 않지만 이 지표를 활용하면서 불필요한 감정 개입 없이 정해진 신호에서만 전략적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어서 훨씬 좀 안정적으로 매매를 할 수가 있었고요. 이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이 설정 방법과 사용법을 설명한 이 전용 가이드 문서도 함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표 또한 본인 차트에 넣고 써보실 분들은 이 영상 하단에 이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자동이라고 제가 알아볼 수만 있게 문구 따로 남겨주시면 제 이 지표 자료 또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차트에 넣으셔서 꼭 도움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해보자면 지금은 이 68K에서 69K 부근, 이 구간에서 명확한 지지 반응이 나와줘야 됩니다. 아직까지는 이 하방 압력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이 채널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이 유동성이 확인되는 순간 차트는 다시 한번 상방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건데요. 그때부터는 저도 이제 분할로 적극적으로 매수를 받아볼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가격적인 부분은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 주요 진입 자리가 나왔을 때는 스터디방에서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어려운 장에서는 같이 머리를 맞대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아무튼 이렇게 이번 주도 주요 지표들 발표가 남아 있습니다. 오늘 밤도 이렇게 변동성이 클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 혼자 대응하시다가 손실 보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안전벨트 꼭 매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3초의 시간 투자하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신청만 해주시면 제가 직접 작도한 이러한 프리미엄 추세선들과 실시간 관점 공유 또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자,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트레이더 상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